4단승을 할 걸 그랬나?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일어서라. 일어서. 어서 일어서. 어서 일어나시오.
피디님, 오늘도 제주도 귀여운 말 볼 생각에 너무 신나요. 푸드트럭! 타코야끼! 타코야끼 먹으면 피디님처럼 머리가 벗겨진대요.
예?
닭강정! 떡볶이! 근데 경마장에 장사를 하면서 시뻘건 트럭을 썼네?
그러게요.
복 나갈 것 같은데 넘어가죠?
이야, 은하 씨, 웬일이에요?
근데 맛있겠다. 근데 피디님, 8,000원 지금 배팅해가지고 복숭이라도 하나 맞으면 10배인데 오늘 날씨도 더운데 휴가비 벌어 가야죠. 일단 좀 참아보고
오늘 돈 따면 어디에 쓰고 싶으세요?
휴가비에 보탤 예정이에요.
휴가비에.
네.
휴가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은행이요.
은행이요?
네, 여기서 돈 따서 현금 넣어 따발로.
은하 씨, 우리 황금창고 구경 못 해본 지가 언제죠?
그런 말 하지 마요. 역시 놀라운지 이 의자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마치 사우나에 있는 기분이거든요. 지금 제 얼굴에서 막 촉촉한 게 수분크림을 얹어놓은 것 같은데 우리 주로도 그래요. 저번 주처럼은 아닌데 주로가 무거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과 다르게, 저번은 근데 진짜 너무 개뻘 같았고 추임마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요즘 서울 경기가 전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제주 애들이 생긴 건 저렇게 귀엽지만 악마야.
아, 소악마예요.
소악마요, 소악마. 쟤네들이 내가 배팅을 하면 배팅한 말만 빼고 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참 너무 어려운데 아, 또 누가 마번을 알려주는 사람 없나? 아, 짱구 오빠 거는 괜찮아.
제가 오늘 게스트 한 분 섭외했습니다.
아, 승률이, 환수율이 어떻게 되시는지.
<laughs> 오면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네.
우리 게스트 분이 구독자분이세요.
우와.
은하 씨의 엄청난 팬이라고. 오늘 은하 씨랑 같이 이제 베팅을 하게 될 건데 두 경주 정도 이제 배울 것도 배우고.
제가 경마에 대한 정보들을 다 흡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아, 예, 아닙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독자 게스트분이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 채널에 어떻게 나와주시게 되셨어요?
아, 자주 보고 있었는데, 또, 피디님하고 또 출연자님 우연히 봤다가, 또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초대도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그래서 편하게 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냥 제가 했던 경험, 뭐 아니면 뭐 이런저런 얘기, 그리고 뭐 좀 뭐 궁금한 것도 제가 좀 몇 개 물어보기도 하고 좀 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 경마하신 그 연수, 횟수?
연수,
네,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
이렇게 뭐 자주 하는 편은 아니고요.
네.
횟수는 뭐 횟수보다는 기간은 뭐 10년? 뭐 그러니까 자주 오는 스타일은 아니고 시간이 또 없어가지고
10년. 얼마에 한 번씩 그러면 오세요?
뭐 한 달에 한두 번?
아, 한두 번.
아, 근데 예, 유튜브를 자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현장에는 거의 못 오고요.
10년이 됐구나.
지나가는 길에 잠깐 이렇게 시간 맞을 때 한 번씩 가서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 보면 비가 되게 비가 많이 와요. 지금처럼 하면 20% 이상 물이 찼다. 그러니까 물이 많이 축축한 거죠. 이게 불량일 때랑 날씨에 비가 많이 오거나 천둥 치면 아무래도 말이 잘 뛰던 말도 좀 못 뛸 확률이 있거든요. 이런 날씨일 때는 좀 고배당 전략을 노리는 것도 방법이고, 고배당을 할 때는 저는 주로 쌍승 위주로 까요.
아,
배당을 놓고 본다 그러면은 배당의 조합이 그런 거죠.
네.
아, 원래 11말은 좀 오복조 까기가 맞추기가 11말은 좀 쉽지가 않아요. 10말 뛸 때는 오복조가 좋은데 11말에 오복조 까는 게 군데군데 빠지는 게 많아서, 그래서 보통 저는 9말, 10말은 3복승 위주로 까고, 8말, 9말은 3복승, 10말, 11말은 오복조를 까긴 하는데,
네. 네. 서울 오경주 1200m 막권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오복조를 선배님 덕분에 오랜만에 해볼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맞을 것 같은데 환수가 과연 6만 원보다 더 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건인 것 같거든요.
아, 맞아요. 아, 그렇죠. 저는 맞는 게 중요해요.
네, 맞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예, 맞는 게 중요해요. 예. 제가 뭐,
8번이 제일 뒤처져 있네요. 8번이 우리가 없어요.
없어요, 8번. 아, 예.
다행이다, 다행이다.
예, 저런 거 안 까죠.
3번, 2번 저희가 있는데 3번,
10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laughs>
3번, 2번이 앞에 보이고 있고요. 3번, 6번?
36이죠, 36.
36, 36, 36, 36.
아, 저거 뭐야?
3, 6이에 3, 9예요. 와, 3, 6이 좋은데. 아, 예.
아, 아깝다.
의미가 없어. 9.3배. 네, 그래도 두 개 다 깠습니다. 39, 39.
와!
그러면 딱 본전치기 되겠다.
확실히 돈을 좀 덜 잃는.
3, 6이 들어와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아,
근데 저 9번 말이 너무 세서 버릴 수가 없는 말이에요. 보험이에요, 보험. 제주경마.
네, 제주에서 꼭 봐야 되는 기수님이라던가, 저는 박성광 기수님이 1등, 깜빡이는 배당 그건 것 같은데 혹시 뭐 또 추천해 주실 기수 있으실까요?
예. 1등. 제주는 아시겠지만 말이 조랑말이잖아요. 되게 작은 말이잖아요.
네, 귀엽죠.
그래서 경주로 자체가 작아요.
네.
뭐 800에서 뭐 기껏 해야 1200, 1300이 최대예요.
음,
되게 아기자기해서 좀 뭐 그 나름의 맛은 있는데 모르겠어요. 아무 큰 말이 아무래도 좀 보는 거, 경마라고 할 때는 좀 우리가 G1, G2를 보는 게 그냥 보는 건 아니거든요. 문현진 기수가 제일 잘해요. 그래서 여기도 기수가 30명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1, 2, 3 정도만 기억하시고, 이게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음, 예, 많이 네.
뭐 사업하는 걸.
네.
경마에서는 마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음,
말이 70%, 그 다음에 뭐 기수가 30%인데 30%도 영향을 저는 안 주는 것 같아요.
아, 들어봤어요. 응.
다만 약간 위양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제주 경마를 하면서 느낀 게 터질 때는 계속 터지고 안 터질 때는 계속 안 터져요.
음, 음,
낮은 배당일 때는 낮은 배당 위주로, 아예 그냥 고배당일 때는 고배당 위주로 가야 본인이 뭔가 목적이 분명해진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주도도 그런 것들은 좀 있습니다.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고, 믿거나 말거나인데, 제가 그 최근에 지난 경주, 여러분 마사의 렛츠런 사이트에 가시면 쭉 긁을 수 있어요.
네. 음,
뭐 서울, 부산, 제주 다 합쳐서 한 1000개 정도 대충 이렇게 긁어봤더니 제일 많이 들어오는 말 몇 번일 것 같아요?
음. 저는 약간 6, 7, 8, 9번이 많이 들어오는 거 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왜냐하면 우리가 말이 뛸 때 안쪽 말이 유리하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게 궁금해서 대체로 쫙 긁어본 거죠.
음.
긁어봤더니 예, 되게 신기하게도 예, 그러니까 단승, 쌍승, 그러니까 1등, 2등 말만 추려서 보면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7번이에요. 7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7번 갈까 8번 갈까 고민될 때 예, 모르겠다 그러면 7번 찍으세요. 특히 서울은 7번이 잘 들어와요. 서울 경마는 7번이 제일 많이 들어옵니다. 부산은 예, 여러분들 기억하기 쉽게 제가 찍은 게 아니고요. 데이터를 본 거예요. 부산에 가면 뭐가 있죠? 예, 부산에서 배 타고 가면, 아니 해운대 옆에 가면 예, 5, 6도 맞습니다.
해운대, 5, 6, 9,
부산은요 5번, 6번이 잘 들어와요. 제주도는
제주도는
제주도의 물, 대표적인 물, 예, 다승이 제일 많은 게 3번이에요.
3다수,
예, 제일 안 들어오는 거 6번.
3-5.
제주도는 6번이 잘 안 들어와요. 육지것이라고 그래서, 예, 반은 농담이고 반은 진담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다 긁어보시면 나와요. 우리가 말 깔 때 우리가 머리에 이렇게 번호가 색깔이 있잖아요. 빨주노초 파남보, 레인보우 색깔을 오복조로 까시는 거예요. 아까도 보시면 레인보우예요. 326, 맞죠? 326, 79가.
어,
예, 326이 빨간, 주황은 없어요. 노랑색, 그 다음에 연두색, 빨주, 노, 초. 6번 초록색, 5번 파랑색, 파남보.
아, 파란색. 남색이?
326, 5, 9번. 이 레인보우 색깔입니다.
음,
이 조합이 되게 좋아요. 7번이 무슨 색깔?
말씀. 청색.
아니지, 갈색. 똥색이 뭐예요? 갈색. 그래서 제일 많이 가는 거예요. 갈색이라. 갈말이거든요.
아, 갈색.
7번은 갈말이라. 8번, 10번.
음, 핑크.
8번이 무슨 색깔이에요? 네, 분홍. 10번은 하늘색. 하늘색.
어, 어.
분하면 8번, 10번. 아, 내가 오늘 못 따서 분하잖아요. 그럼 8번, 10번 까세요. 8번, 10번 들어오면 대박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불명 색조합이 있어요. 그냥 원색깔. 1번, 4번.
음,
1번은요, 삼복조에 유리해요. 이거는 제가 그냥 눈대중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사회 사이트에서 나온 결과물을 한번 쫙 긁어보세요. 삼복조는 1번이 상당히 잘 들어가요. 그래서 모르겠다 그러면 3번, 5번, 7번을 주로 보시고, 그 다음에 1번은 삼복조로 깔 때는 1번 보시고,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참고하세요.
음,
<laughs> 지금 전략은 이렇게 말을 본 건 아니고요.
네, 네.
그러니까는 보통 이틀 하잖아요. 금요일 날 배당이 낮으면 토요일 날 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토요일, 뭐 금요일 날 터지면 토요일 날 좀 안 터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어제 제가 알기로는 배당이 안 터졌다는 걸로 알아서, 그러면 다음 날 좀 뭐 약간 의도는 아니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좀 배당 조절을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아, 그러면 이게 확률과 통계를 이용해서, 네, 사신 막건이고, 제주 4경주 1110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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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렇게 쌍승으로.
목표는 확실한 거죠.
네.
50배당 전략인 거예요.
아, 또 게이트 열리고요.
예, 예.
경주리 1110m 토요일 경마
주시겠어요?
2, 3번만 안 뛰면 돼요.
제주 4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2, 3번만. 지금 3번이 허접되고 있잖아요.
출발선두 외곽으로 경성
네.
아주 좋은 케이스죠.
해피와 인코스 1번 한백유왕,
3번이 뒤로
예.
2번 인자무적까지 명성이 중위권
물러났어요. 충경마는
예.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서울이랑 좀 다른 게 제가 좀 느꼈던 게 한
하위권에 6번, 8번,
예.
번밖에 안 해봤지만 선두권이 막 잘 안 바뀌는 느낌이 들어요.
10번, 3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1번 한백유왕과 바깥쪽 2번 인자무적, 외곽으로 9번 경성해피 3마리가
서울은 뭐 뒤에서 막 추입도 하고 막 그러는데
예,
뭉쳐있고 3마리 말이 동석이 앞선 가운데 그 뒤편 5번 용병시와는 격차 2마신차 크게 벌어집니다.
원래 제주가 좀 이렇게 선행마가 이렇게 끝까지 가는 그런 느낌인가요?
예. 그대로 결대로.
시작합니다. 선두 바깥쪽 2번 인자무적 자세 거세마 직전 경주 준우승에
2번이 치면 안 돼.
1번,
머물렀던 2번 인자무적과 안쪽 1번 한백유왕이 팽팽한
2번이 치면 안 돼. 야, 결대로 가야 돼, 결대로.
1번, 1번,
가운데
뭐가 튀어나와요, 뭐가?
1번.
5번 외곽으로 10번 명가힘이 순식간에 올라서기
튀어나오지 마.
튀어나오면 안 돼.
시작합니다.
튀어나오지 마. 너 뒤로 가.
이소영 기사 첫 호비를 10번 명가힘 바깥쪽에서 무서운 속도로 10번 명가힘 안쪽 1번 한백유왕 1번.
너 뒤로 가. 10번 뒤로 가. 10번 뒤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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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72 있어, 있어.
터졌다!
야, 나이스!
우와, 이게 몇 배당이에요?
몰라요. 100배당 넘어. 세금 내야 돼.
아, 여기서 스승을 갈아엎죠.
아, 갈아엎어.
<laughs> 네.
선배님, 저희가 황금 창구를 안 간 지가 정말
예? 아, 그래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오래됐거든요.
오래됐거든요.
저희 황금 창구 한번 가봐도 될까요?
아,
한번 같이 가요.
5,000원 깠는데 500원을 10장 까잖아요? 그러면 세금을 22% 안 내도 돼요. 저는 그렇게 까요. 근데 방송이니까 이렇게 깐 거고, 저는 그냥 귀찮아도 500원짜리 10장을 까버려요.
피디님. 아니, 이게 얼마 만에 황금 창구야. 어떻게 생겼는지도 까먹을 뻔했잖아. 나 지금 배당판에도 안 나오는 거 너무 기대되거든요. 이거 현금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기대된다. 와!
오!
대박!
아, 이게 뭐야? 아니, 100배
이게 뭐야?
100배? 이걸 그럼 몇 배라는 거야?
나 이거 처음 봐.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 산 거야?
5,000원이요.
깡통 216배.
이게 일단은 얼떨결에 맞아가지고요. 일단은 뭐 서로 좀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해서 사이좋게 반반 갖자.
와.
예, 반반 갖기로 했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반.
아.
예. 아, 좋습니다. 아주 사이좋게.
우와. 이번 주 썸네일 포토샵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laughs>
아, 그럼 비용을 청구하셔야 됩니다.
해줘. 포토샵 좀 해줘.
알겠어요. 오늘 이쁘게 해줄게요.
예쁘게 좀 해. 자, 여기요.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 구독자이신 경마 선배님과 함께 했는데 확률과 통계에 기반한 그런 베팅법도 알려주시고.
예, 부동산하고 교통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유튜브에 사부TV라고 찍으면 나옵니다. 오늘 얘기해드린 10개 노선 중에 하나로 선정한 이유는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 와서 봐주시면 되고, 9월 28일인가 코엑스 지코노미에서 제가 부동산 강연합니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코엑스에 오셔서 저 아는 척 하시면 제가 같이 사진도 찍어드리고 좋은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피디님, 오늘의 당첨자는 누구예요?
네. 우리 오늘 준비한 거 하나 있죠. 코너 속의 코너. 은하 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 코너 속의 코너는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마번을 주시면 그걸 저희 피디님이 랜덤하게 골라가지고 저희가 경기하는 거거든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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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구 마번이죠?
이제 랜덤으로 돌린 결과 서찬님이라고, 네, 추첨이 되셨는데 마번을 한번 제가 한번 사와보겠습니다.
서차님.
그리고 은하 씨도 소소하게 베팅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구독자님 마번으로 갔는데 그게 될 수 있잖아요, 적중이.
네. 그럼요.
그러면 그걸로 구독자님께 뭐 이렇게 기프티콘이라도 하나 보내드리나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왜요? 왜요? 우리 돈으로 하는 건데? 이거 자본주의 시장이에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저는 이렇게 2번을 축으로 해가지고 구매를 해보았고요. 구독자님께서는 4번을 축으로 하셨거든요. 누가 되든 적중이 꼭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딘가가 비슷한 듯 하면서 굉장히 다른 조합이거든요.
맞아요.
네, 뒤에 꼬리가 5랑 9가 붙었다는 점. 축이 3착을 하는 거야.
출발했습니다. 서울 7경주 국산 3등급 말들 1600m 가장 안쪽 1번 미스터 퀄리티가 빠른 출발 선행을 모색하고 외곽에 7번 순간터치, 네 마리가 박빙의 2위 접전을 벌이고 있고 바깥쪽에 5번 그라디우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1번 말이 게이트 2점으로 치고 나가고, 아, 1번 말은 뭐래도 맞지도 않고 참 위치가 좋긴 하다. 와, 4번이 지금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축 4번이 눈에 띌 정도로 앞에 나왔어요.
이제 500까지 올라와 있는 9번 스피드원입니다. 송갑주 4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번, 4번이 들어오면
자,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하는 미스터 퀄리티 캐릭 한심기와 함께 1번 2위 가장
저는 적중이거든요. 아,
1번이 사고를 치네요.
7번 그라디우스, 역시 9번 스피드원이 3위를 뒤쫓습니다.
안 돼.
바이킹의 4위권입니다. 1번 미스터 퀄리티 단독 선두, 2위는 5번 그라디우스, 3위를
와, 다 부러졌네.
피디님 그거 생각나요. 돈 따면 집에 가야 된다고. 저랑 피디님은 콘텐츠를 위해서 남아있는 거고요. 여러분은 돈을 따시면 바로바로 집에 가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우리 선배님은 집에 가셨거든요.
아, 가셨거든요. 그게 진짜 현명한 선택이.
은하 씨 지금 짐 싸는 거예요, 지금?
괜찮지? 네.
퇴근하시려고?
피디님, 어디 갔다 왔어요?
네. 아, 제가 좀 자리를 오래 비웠죠.
아, 담배를 말아 피고 오셨나.
아니, 다름 아니고, 은하 씨, 지금 짐 다 풀어요.
네. 왜?
위원님의 부름을 받고 제가 갔다 왔어요. 제 몰골이 어때요? 은하 씨 지금 땀은 삐질삐질 나고.
뭐, 안 좋긴 하네요.
이 모습을 보시고 윤택 위원님이 기이하게 여겨 우리 더운데 고생한다고. 자, 우리 구호 물품이 정말 오랜만에 위원님이 이렇게 내려주셨어요.
우와. 와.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네요.
오늘은 은하가 도움을 받는 도움 특집 뭐 이런 건가요?
맞던 안 맞던 위원님이 우리 더운데 고생한다고 그래도 해주셨으니까 우리 열심히 한번 응원해보자고요.
위원님, 감사합니다. 최고. 4번을 축으로 해서 5, 7, 8, 10을 이렇게 꼬리로 가져왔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서울 세경주 국산 4등급 1700m 경주입니다.
출발.
2번 브라이트 위너가 2만 쪽에서 9번 단독 3위, 4위쪽은 S전사와 8번 스페셜 B, 4, 5번 뒤쫓으면서 7번 브라이트
1번 게이트가 확실히 오늘 좋은가 봐요. 지금 1, 2번 말이 순위에 있는데 4번이 치고 나와야 되거든요. 선조로 끝났고 4번 말이
2번 브라이트 위너가 안쪽 1번 우주전장을 제쳤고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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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7번 2위는 8번 스페셜 1위 안쪽 2번 브라이트 위너를 넘어섰습니다.
서로
7번 브라이트
7, 8, 2.
스페셜 9번 선두 탈환에 나섰던 7번 바람의 검.
와, 7번 말이 멋지네요.
단독 2위로 8번 함께 나오면서 선행에 나섰습니다.
7번 바람의 검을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적중이 안 돼도 경주 보면서 이렇게 배우거든요.
파워 에이지가 앞서가면서
은하씨,
뒷심을 보여오면서 특히
비 온다.
그거 알아요?
직전 경주에서 놀라운 탄력을 보여주면서 준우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이럴 땐 조용히 퇴근하는 거예요.
이번 경주 그 잠재력이 폭발돼 나오면서.
갑시다.
피디님.
네.
아, 표정이 왜 그래요? 그래도 오늘 구독자님 덕분에 돈도 벌고 관리비도 내잖아요.
아이, 그러니까요.
관리비 내고 돈 남잖아요. 그걸로 뭐 하실 거예요?
아, 그걸로 뭐 할 거냐고요?
생각 안 해봤구나. 피디님, 고기 좀 사드세요. 얼굴이 그게 뭐예요?
고기.
복날에 치킨은 드셨죠?
아, 아니요.
아, 우리 피디님 그렇게 많이 아껴가지고 뭐 하려고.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치킨이나 사드세요.
요즘 치킨값이 많이 올라서.
알까요?
아, 그럼 담배라도 끊든가.
아니, 경마와 담배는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친구 같은 존재인가요?
아, 그럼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저는 솔직히 약간 너무 EBS 느낌이라 저한테는 너무 숫자도 많고 뭐 확률 뭐 그런 것들 통계 저는 그런 거 잘 모르거든요, 사실. 우리는 경마를 가슴으로 하잖아요. 근데 딱 우리 구독자분은 경마를 딱 머리로 하시면
피디님은 가슴으로 하세요? 저는 머리로 하는데?
전 경마는 심장으로 하는 거예요.
머리로 하는 거예요.
네?
머리로 하세요, 머리로. 왠지 우리 피디 양반이 가라는 걸 가면 축이 부러지다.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댓글로 마번 남겨주세요. 은하를 위한 꿀팁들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또 일요경마에서 봐요.